어... 딱 그 돌아가는데 딱 빛나는 게 있을 거야. 이거. 내가 잘 뽑거든요, 이런 거. 아, 코튼X. 어? 이거 제일 높은 거잖아. 바로 나왔는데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아니, 처음부터 시작인데 바로 이게 나와버린다고? <laughs> 야, 첫 시작인데 이게 나와버리면 뭐 말이 안 되지? <laughs> 이게 뭐냐? 야, 나 지금 이제 한 번 깠다, 한 번 깠다니까? 아, 이러면 컨텐츠 그 길이가 안 나오잖아. 아니, 이게 뭐냐고. <laughs> 아니, 뭐야. 이게 그 네오 신상카트 그 일 대장 아닌가? 아니, 뭐야, 컨텐츠 끝이야 벌써? 아니, 뭐야, 컨텐츠 끝이잖아. <laughs> 아니, 뭐야. 아, 나 뽑기 너무 잘하는 것 같아. 그냥 이거 하나 누르면은 딱 막 대장급 나오더라고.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협객 일령은 내가 딱 봐도 아닌 것 같아요. 나 흑기사는 솔직히 필요 없어. 나 황금기사 있어가지고 골스블 뽑자. 이거 골스블이다. 하나, 둘, 셋. 아, 흑기사 나와버리셔? <laughs> 아, 뭐지? 어, 이거 잘 뽑는 편 아니야, 지금? 이거 또 가자. 골스블 때문에 가야겠다. 아, 꼬꼬다스님 어서오세요. 자, 자, 자. 골스블 가자. 골스블. 하나, 둘, 셋. 뾰로롱, 뿅. 아, 야, 로디. 이거 로디 엄청 오랜만에 들어본다. 옛날에 구천구백 원 주고 막 저런 거 샀었는데. 로디. 어, 더 반짝반짝거리는 거 찾으면 돼. 이거 반짝반짝거리는 거 같은데? 어? 몬스터 구가 아니고 골든 몬스터 뽑아버렸는데요, 여러분? 어떡하죠? <laughs> 아, 너무 잘 뽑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laughs> 아, 진짜. 야, 뭐냐? 나 카트 유튜버 아닌데, 이거 카트 유튜버 해야 되나? <laughs> 너무 잘 뽑는데? 아니, 뭐야. <laughs> 너무 잘 뽑잖아. 아니, 이럴 수가? <laughs> 와, 장난 아닌데요? 아니, 너무 잘 뽑아. 나 카트 이름도 모르거든, 사실. 근데 여기 좋은 거 없죠, 이제? 이거 다 아이템 카트 같아, 이거는. 어, 아, 반짝이는 거 봐야 돼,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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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루루! 야, 루루 오랜만에 본다, 이거. 그, 이거, 그 부스터 쓰면은 그 물 나오는 거 아니에요? 내가 알기로는 그건데? 카트라이더 완전 옛날에 루루 타고 있는 사람은 잘하는 사람들이었어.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야, 아, 이거 막 마우스로 이렇게 하면 안 돼. 딱 어떻게 뽑냐면 번쩍번쩍 있는 걸 찾아봐요. 번쩍번쩍 다 번쩍번쩍한데 이 중에서 하나가 번쩍번쩍해. 이거 찾았다, 이거다. 간다.
왔다! 그렇지! 국제선 나이스! 야, 말했지. 이거 무조건 이거 하다 보면은 딱 하나가 뭐 번쩍번쩍 거린다니까? 그거 뽑으면 돼. X 다 뽑았죠? 코튼 한 방에 뽑아버리고 국제선 또 한 방에 뽑아버렸네요. 오졌고. X, X가 좋다며. 나 이거 뽑고 싶었어요. 국제선 아이템 카트. 나이스 게이드. 여기서 뭐 다른 것도 뽑을 거 없죠? <laughs> 어, 다 뽑아버리고. 나 뽑기, 나 대리, 그냥 대리 뽑기 해도 되겠는데? 너무 잘 뽑아버리네. <laughs> 너무 잘 뽑는데 근데? 생각보다? 아, 내 뽑기 카트 옛날부터 뽑, 카트 뽑기는 잘 되더라고요. 옛날에 중카 할 때도 뽑기 잘했어. 중카에 현질을 얼마나 했는데. 자, 그 다음 한번 보자. 번쩍번쩍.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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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튼 엑스필 나오는데? 아, 아니죠? <laughs> 죄송합니다. 어? 이거 뽑을까요? 아, 근데 있는 건데. 이게 멘티스 아니야 이게? 이건 뭐지? 이거는 플라즈마? 아, 이거 뭐 이름 모르겠네? 셰퍼가 뭐예요? 검은색 뽑아야 된대요. 검은색? 오케이. 이 파란색은 뭐지? 아, 플라즈마 맞죠? 자, 셰퍼 한번 바로 뽑아볼게요. 번쩍번쩍거리는 거. 근데 맨, 번쩍번쩍거리는 거면 멘티스 나오는 거 아니야? 멘티스가 더 좋잖아. 이거 필 나는데? 어? 아, 멘티스 봐봐. 아, 멘티스 나올 것 같다니까? 번쩍번쩍거렸어. 아, 진짜 중복이네. 블랙 삼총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케이. 이번에 여러분의 선택을 맡겨볼게요. 자, 여러분의 선택을 맡겨볼게요. 번쩍번쩍 뛰는 게 나는, 음... 난 삼 번이 더 번쩍번쩍거리긴 한데, 일단 호두님이 사 번 했으니까 사 번 해볼게요. 호두님이 선방 갈겼어. 사 번. 사 번 해볼게요. 난 삼 번이었거든? 아, 플라즈마네? 아, 봐봐, 삼 번! 봐봐, 나 삼 번이었다니까. 아, 봐봐. <laughs> 삼 번이잖아. 아, 이런, 진짜. 아, 아, 진짜 아깝네. 아, 이런. 아, 봐봐. 번쩍번쩍이 보인다니까, 나 희한하게. 이다. 쭈쭈쭈쭈 쭈쭈쭈쭈쭈. 루아. 아, 이런. 이게 뭐라고 했지? 이거, 이게 아까 셰퍼라고 했었나요? 셰퍼? 루아 일단 먹었어요. 축하합니다. 카트 못해요, 저. 이거, 이거 코튼 아니야, 이거? 셰퍼 코튼, 맞죠? 이게 아까 나온 그 코튼 아닌가? 그쵸?
흑기사, 셰퍼, 코튼. 그러면 코튼이랑 셰퍼 다 뽑아볼게요. 한번 갑니다. 어, 파이브님 어서오세요. 아, 번쩍번쩍 이거 집중한다. 코튼 뽑아야 되니까 집중합니다. 잠시만요. 아, 이런. <laughs> 아, 코튼 뽑아야 돼. 아, 근데 코튼 솔직히 뽑을 필요 없는데 셰퍼 뽑으면 되죠. 아, 오케이. 셰퍼 뽑으면 코튼 버리자. 코튼 있으니까. 코튼 한 방에 뽑아버렸으니까 뭐. 자, 뽑습니다. 아, 몰라. 그냥 클릭해. 아, 오메? <laughs> 그거 참 진짜 코튼을 두 개나 뽑아버리면 어떡하니, 루오피스야. 아, 진짜 이런 거참. 아, 또 뽑아버렸네. 아, 셰퍼 뽑고 싶다. 이, 원래 이렇게 잘 나오는 거는가요? <laughs> 너무 잘 나오는데? 이제야 절반 썼는데? 아, 거참. 이제야 절반 써버렸는데, 거참. 아, 너무 잘 나와버리면 안 돼. 좀 안 좋은 것도 나와야지. 아, 근데 난 셰퍼보다 더 좋은 걸 뽑아서 문제네. 아, 울버린. 어, 셰퍼, 셰퍼. 이거 셰퍼죠? 셰퍼죠. 아, 근데 주황색 있는 거 나오면 안 돼. 이거 주황색. 나 이 주황색만 뽑을 것 같은데? 왜 골드랑 이 주황색. 아, 안 되는데. 주황색이 있으면 안 되는데. 아, 편집자는 제가 편집자입니다. 제가 편집해요. 엑스엔진 파츠는 골드플랜트에서 나온 파츠 못 껴요. 아, 오케이. 이게 흑룡이에요? 흑룡, 셰퍼, 골파? 갑니다. 이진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간다. 뽑는다. 가운데다. 아, 나 가운데 클릭한 거 맞죠? 이거 클릭한 거 같은데? 아, 흑룡. 이런. 아, 주황색 있는 거 뽑으면 안 된다니까. 아, 진짜. 아, 신수비님 들어와. 아, 이거 뽑아야 돼, 이거. 간다. 마지막, 마지막 턴이니까 뽑습니다. 셰퍼 뽑습니다. 어, 이거 반짝반짝 거리는데, 이거? 과연? 크, 역시. 빠밤. 오졌죠? 지렸죠? Nice, nice, nice. 다 뽑아버렸죠? 이제 더 이상 진짜 뽑을 게 없다. 아, 다 뽑아서 뽑을 게 없어요. 코튼, 국제선, 흑룡, 셰퍼, 흑기사, 골드몬스터, 황금기사 다 뽑았어요. 어떡하죠? 다 뽑았는데? 아, 뽑을 게 없네? <laughs> 아, 뽑을 게 없어요. 아, 진짜.
뽑을 게 없는데? <laughs> 아, 이거 열여덟 개 그냥 기부하고 싶다. <laughs> 뽑을 게 없네. 아, 이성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캠 저 없어요. 캠이 없어요, 여러분. 아, 뽑을 게 없잖아, 이거. 씨. <laughs> 이왕 하는 거 코튼 한 번 더 뽑을까, 그냥? <laughs> 아, 코튼도 두 개 뽑았어, 지금. 아, 뭐냐. 뭔지 모르겠다. 일단 뽑아볼게요. 짜라란. 캐논. 황금기사. 코튼 또 있는데 코튼 한 번 더 갈까? <laughs> 코튼 한 번 더 갈까요? 아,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어떡하지? 코튼 한 번 더 뽑을까요? 이거 뭐 황금기사도 있고 황구도 있고. 그쵸? 한 번 더 가죠? <laughs> 코튼 한 번 더 뽑읍시다. 그냥 이렇게 쫙 보다 번쩍번쩍 이는 거 보다가, 아, 이게 번쩍번쩍 이는 거 같아요 하고 딱 뽑으면은 나온다니깐요? 황금기사. Nice. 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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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끝내주죠? 크, 오졌다. 이제 뭐 여기서 딱 하면은 뭐 코튼 아니면 황, 황구 한 번 더 뽑으면 되죠? 애완견? 그냥 뭐 그냥 나와버리고 그 이거 딱, 딱 해버리면은 딱 샤라랑. 아! 공룡 나왔네. 뭐 이것도 없는 거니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귀엽게 생겼네. 아, 근데 솔직히 여기 이제 더 이상 만족할 게 없다. 코튼 두 개 뽑아버려서 <laughs> 더 이상 만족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더 좋은 카드 갑자기 등장했으면 좋겠다. 여기 위에 딱 운영자님이 딱 여기 위에 그 뭐냐 한정판 딱 해가지고 하면 바로 뽑을 자신 있는데 좀 아쉽네요. 이, 여기 나와, 나와 있는 거 다 뽑아버려가지고. 일단은 어, 어 이번에 조금 미세한데 반짝반짝임이 좀 취소했다가 다시 킬게요. 아, 그래, 이렇게 번쩍번쩍 거려야지. 이거 완전 번쩍번쩍 거리는데요, 이거 뭔가? 아, 플라즈마. 나 또 플라즈마를 좋아해서. 어, 이거 뭐 뽑을 거 없는 거 같은데 이거 뭐야? 카드 뭔가 엄청 탱커일 것 같은데? 이름을 몰라갖고 내가. 얘는 또 이 타이거는 약간 황금기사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헷갈려. 어, 피씨방 가시는구나. 피씨방 가서 즐게만 하세요. 피씨방 효과, 효과? 아니, 그것도 받으시고. 블랙 솔리드 이거 좋나요? 옛날에 솔리드는 루치 카트였는데. 패스? 아직도 열두 개 남았거든요. 오케이, 패스. 음, 이거 반짝반짝거린다. 저스티스, 오케이. 야, 코튼X 또 나왔어. 어떡하지?
코튼X 또, 또 나왔는데? 아, 진짜, 씨. <laughs> 아, 코튼X 또 나와버렸고. 아, 이렇게 계속 자주 나오면 어떡하란 말입니까? 아, 진짜. 아, 코튼X를 패스? 아, 진짜. 아, 골습을 뽑아야 되는데 나 골습을 뽑았나요? 아직 안 뽑았죠, 여러분. 아껴, 아껴, 아껴. 패스, 패스. 버려, 버려. 코튼 안 뽑아도 돼. 더 이상 안 뽑아도 코튼 두 개나 뽑았어. 하나 강화재료로 쓸 거예요. 인트로 때, <laughs> 인트로가 필요 있나요? 인트로 필요 없는데? 이거 사십오 개에서 첫 번째 딱 눌렀는데 코튼 뽑혔는데 그거 자체가 인트로 아니야? <laughs> 그 네오 신상 카트 뽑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딱 눌렀는데 코튼 떠버렸어. <laughs> 컨텐츠 끝. <laughs> 그렇잖아요? <laughs> 한 방에 떠가지고 나 당황했어. <laughs> 코튼X가 한 방에 떴었잖아. 더 이상 뽑을 게 없어요. 야, 탱크 나왔고요. 야, 골스블 나왔다. 이번에 골스블 뽑는다. 이 사탕 주황색 거슬리긴 한데, 이 소방차도 거슬리긴 한데 골스블 무조건 뽑습니다. 집중한다. 간다. 야, 딱 내가 그 제주의, 어? 제주의 바람의 눈빛을 한번 딱 간다. 뽑는다. 널 한번 봐주겠어 내가. 이거다. 아, 까비 루나. 아, 아, 놓쳤어. 박겐지님 어서오세요. 야, 골스블, 골스블. 골스블 뽑겠습니다. 골스블. 반짝반짝 거리는 거 찾습니다. 아, 헷갈리는데. 간다. 골스블! 아, 아까워. 으, 골스블. 이씨, 으, 스톰 나왔어요. 아, 골스블 못 뽑네. 아, 그냥 한 방에 딱 눌러갖고 골스블 나왔으면 좋겠다. 아, 진짜. 아, 골스블 또 안 나왔어. 여기 뭐 뽑을 거 없죠? 국제선도 뽑았잖아, 나 방금. 뽑을 거 없어. 패스할게요. 간다. 황금기 하나 남아있다고요? 뭔 말이야? 이온, 여기 이온 뽑을 수 없어. 간다. 일곱 개 남았습니다, 이거. 뽑습니다. 바로 가자. 아, 흑기사 나와버렸고. 어, 갈비 누나 어서오세요, 루아.
네, 안 자고 카트 했어요. 민지님이 카트 꼬셔가지고, 아, 편집도 못하고 이러면 어떡해. 근데 카트로 컨텐츠 만들어버렸는데 이거 조회수 엄청 팍팍 올라갈 것 같은데 <laughs> 어떡하죠? 일단은 눌러보겠습니다. 빠당 빠당 골스블. 아, 골스블 안 나와. 천사의 지팡이. 어, 골스블 나왔다. 아, 골스블만 뽑으면 돼. 골스블 아니면 이거 비룡도 쓰고 싶거든요. 제가 플라잉 패시 비룡도잖아요. 이번에 골스블 안 놓칩니다. 진짜 안 놓칩니다. 다섯 개 남았어요. 무조건 뽑습니다. 가자. 무조건 뽑자. 아, 악마의 지팡이. 아, 저 날개짓 하는 거 겁나 거슬리는데? <laughs> 유혹에 넘어갔어. 이런. 골스블 진짜, 아, 골스블과 나에게 내가 인연이 없나? 골스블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어! 아, 비룡도 이런. 아, 비룡도 아까워요. 아, 괜찮아. 비룡도도 나쁘지 않았어. 나 플라잉 패시랑 딱 비룡도랑 세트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세 개 남았습니다. 자, 세 개. 이 턴에서 골스블 나와야 된다. 이 턴에서 골스블 나와야 돼요. 아, 근데 첫 판에 딱 갑자기 또 코튼 나오는 거 아니겠지 또? 아, 블랙샤크. 아, 골스블이 없어요. 아, 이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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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자, 보자. 번쩍번쩍. 가자. 아, 진짜 이런. 아이, 진짜. 마지막 하나의 모든 걸 쏟아붓는다. 번쩍번쩍 보자. 이거 약간 이거랑 이거랑 완전 번쩍번쩍 거리는데? 이거랑 이거? 이걸 내 맨 처음 봤으니까 이걸로 할게. 아, 이 번쩍번쩍 씨. 번쩍번쩍이긴 하네. <laughs> 아, 번쩍번쩍이긴 했어요. 야, 코튼, 야, 이번 판 겁나 좋았는데. 야, 이번 판 겁나 좋아. 코튼에다 이거 뭐냐 이거. 아무튼 이거, 이거 그 다음 이거 흑기사. 아, 끝. 와, 다 썼네요. 아, 까비. 몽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진짜 개대박 쳤다. 뭐 난리 났죠? <laughs> 나, 난리가 나.